네, 다음 단원 Global Infrastructure에 대해 배우겠습니다. Global Infrastructure라 되어 있는데 사실 뭐 뭔가 이렇게 국가적인 스케일을 다루는 그런 챕터는 아니고요. 정확히 말하면 AWS 서버가 정확히 어디 있고 뭐 서버는 뭐 어느 지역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어디서 어떻게 서버가 존재하고 있는지 관리되고 있는지 알아볼 겁니다. 그래서 AWS는 그래서 어디 있냐? 클라우드는 구름 속에 있는 거 아닙니다. 그쵸? 사진 보시면 알 텐데 AWS는 이렇게 있어요. 어디 있냐? 뭐 여기가 아마 미국이겠죠? 뭐 미국, 캐나다 이런 데도 있고 뭐 여기가 서부, 동부인 것 같고요. 보시니까 남미 쪽에도 하나 있고 아마 브라질일 겁니다. 이쪽은 뭐 유럽 쪽인 것 같고요. 아프리카 대륙에도 하나 있죠? 그 다음에 뭐 보시면 한국에 하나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서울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 뭐 라인으로 뭐 있고 일본에 두 개 있고 밑에 있고. 그래서 AWS는 실제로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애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쓰는 클라우드라는 서비스가 뭐 당연히 구름 속에 존재하는 애는 아니고 실제로는 어느 나라든 어딘가에는 저장이 돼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돼 있지 않으면 카카오 서버에 불난다고 카카오톡이 안 되는 경우는 없겠죠. 구름에 불 지를 일은 없으니까. 그래서 AWS는 실제적으로 존재하는 장소에 있고 해당 장소, 물리적인 장소를 region이라고 부릅니다. 지역, 뭐 region. Region이라고 부르는데 물리적인 장소를 뜻해요. 이 region들이 뭐 한 22개인가? 로 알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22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해당 region을 물리적인 서버가 존재하는 장소라 부르고요. 이 region 중에 하나를 저희가 쓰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AWS 쓴다면. 그래서 이 region이 그럼 전 세계에 있는데 그냥 아무거나 쓰면 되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면은 region을 고를 때도 똑똑하게 고르면은 가성비 있게 고를 수 있고 고르면 안 되는 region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1번으로 이제 이건 되게 중요하고요. 이것도 문제로 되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슬라이드는 유의 있게 봐주세요. 제일 중요한 거는 거리입니다. 거리, proximity. 얼마나 가까운지에 대해서 하는 건데 거리가 가장 중요해요. 거리가 가까운 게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게 거리가 곧 속도입니다. 전기도 물리적으로 가는데 이 시간이 있잖아요.
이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속도가 느리겠죠. 뭐 흔히 말하는 lag 걸린다라고 표현하는 거. 미국에 있는 유튜브 영상 보는 거랑 한국어 그 유튜버가 한 영상 보는 거랑 속도가 아마 다르다고 느끼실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미국 영상들은 대부분 미국 서버에 있고 한국인 유튜버가 만든 영상은 한국에 있어요. 그래서 한국인 영상이 더 빨리 느껴진다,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proximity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면 latency, 이게 즉 lag이라는 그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reduce latency, closer the faster. 가까이 붙을수록 빠를 수밖에 없어요. 물리적으로 거리, 속도가, 시간이 걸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물리적인 위치는 가깝지만 못 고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게 바로 compliance with data governance and legal requirements인데 compliance라는 단어가 나오면 아, 뭔가 법률적인 얘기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즉 그쪽에 있는 법적으로 어떤 요구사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우리나라 사람의 개인정보는 우리나라만 있어야 된다라는 뭐 개인정보법이 있을 수 있고요. 그럴 경우에는 제가 미국에서 사업을 한 사람에도 불구하고 먼 나라인 우리나라의 서버를 위치해야 될 확률이 높죠. 반대로 뭐 미국 사람은 거꾸로 하겠죠. 그래서 해당 region의 법을 따라요. 거기에 있는 region을 서버를 쓰면은. 그래서 뭔가 법적으로 이슈가 되는 일이 있으면은 거기를 쓰면 안 됩니다. 3번은 뭐냐면 available services within a region인데 모든 서비스, AWS 서비스가 모든 region에서 동일하게 제공되는 게 아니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떤 region은 되게 생긴 지 오래됐어요. 당연히 미국 region은 생긴 지 처음부터 끝까지 있었고 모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지만 어떤 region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새로 생긴 뭐 예를 들면 서울 region만 봐도 없는 서비스들이 많아요. 대표적으로 뭐 클라우드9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옛날 쓸 때 저도 도쿄 건가 시드니 거 빌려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서비스가 region에 없으면은 당연히 가까워도 쓰지를 못하겠죠. 그래서 그런 걸 잘 판단해야 되는데 대부분 있기 때문에 요거에서 걸릴 거는 거의 없어요. 4번은 pricing입니다. 가격 정책이 좀 달라요, region마다. 가격 정책이 다른 이유는 뭐냐면 AWS는 저희가 규모의 경제에 의해서 돌아를 가는데 해당 규모의 경제가 region마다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미국 region 같은 경우에 뭐 가장 큰 서버들을 갖고 있을 테고 많은 접속자가 있기 때문에 되게 대용량을 쓰고 그래서 쌀 수 있을 거고 실제로 거의 웬만하면 쌌던 것 같아요. 근데 예를 들면 아까 뭐 브라질 region이라던가 이런 데 뭐 홍수가 많이 발생하는 지역, 뭐 지진에서 위험한 지역, 아니면 전력이 공급이 잘 안 되는 지역, 그럴 때일수록 당연히 비싸지겠죠. 그래서 region이 그런 데로 갈수록 비싸다. 뭐 예를 들면 세금 문제도 있을 테고 cost of maintenance, 아까 말했던 전력 요금이라던가 아니면 뭐 환경적인 부분, 재해 이런 것들.
그래서 요거는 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 두 개 정도는 시험에 되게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이 두 개 특성을 알아셔야 돼요. 가까울수록 빠르다. 두 번째로 법은 지켜야 된다. 49쪽. 그래서 region이 그럼 끝이냐? region을 선택해서 끝이냐? 그건 아닙니다. 사실 region이라는 것도 되게 큰 지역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region을 보면은 North California라고 돼 있는데 캘리포니아 뭐 북부란 뜻인데 뭐 우리나라보다 커요. 생긴 건 이래도. 그래서 실제로 그 region 안에 조그만 점들이 세 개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얘네를 이제 AZ라고 표현하고 Availability Zone이라고 해요. 하나의 region은 무조건 2 플러스 알파 AZ로 이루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최소 두 개 이상의 AZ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리고 이 AZ 간에는 물리적으로 거리가 있습니다. 이게 좁아 보여도 이게 이거 하나가 우리나라 사이즈예요. 네. 그래서 왜 그러냐? 물리적으로 분리된 애들인데 왜 그러냐? 이거는 얘네들을 물리적으로 떨어뜨려놔서 한 곳에 지진이 나거나 한 곳에 전기가 끊겼거나 그래도 다른 쪽은 돌아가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이 AZ가 여러 개이기 때문에 하나의 region을 쓸 때 뭔가 여기에 재해가 발생해도 웬만하면은 나머지 두 개가 잘 작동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뭐 서버가 끊긴다던가 이런 일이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뭐 예를 들면 카카오에서 모든 데이터를 판교에서 보관을 하면은 판교에만 불이 끊기면은 좀 힘들지만 딴 데도 좀 있으면 복구가 좀 빨랐겠죠? 저희가 알아야 될 거는 뭐냐면 region은 무조건 multiple입니다. Multiple. 제일 중요해요. 복수의 AZ로 이루어져 있고 이거 뭐 두 개인지 세 개인지는 중요하잖아요. 두 개도 맞고 세 개도 맞고 하나만 아닐 뿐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physically separate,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어요. 재난을 같이 맞지 않기 위해서. 네, 그래서 이 region에 뭐 안에 있는 AZ 안에 있는 서버를 뭐 임대할 때 임대를 그러면 어떻게 하냐? AWS 전화하냐? 그건 아닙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고요. 여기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1번 제일 많이 쓰는 걸 거고 우리가 자주 쓸 거고 이걸로 할 거예요. Management Console입니다. 아, 뭐냐면요. 별거 아니고요. 얘예요. 얘. 웹사이트를 콘솔이라 불러요. Management Console. 그냥 웹사이트예요. AWS 접속하면은 뜨는 창을 콘솔이라 부르고 콘솔이라 부르지만 콘솔 창은 보통 그 검정색 창을 의미하는데 그런 약간 뭐 해킹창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그냥 웹이에요, 웹. 웹사이트.
네. 이 웹사이트는 뭘로 들어가냐? 아, 당연히 아이디 패스워드 치고 들어가죠. 요걸 왜 적어놨냐? 시험에 나와서 <laughs> 적어놨어요. 요 쌍을 외우는 게 시험으로 제공이 됩니다. 좀 웃기긴 한데, 뭐 예를 들면 콘솔을 쓸 때 뭐가 필요하냐? 패스워드가 필요합니다 라는 문제가 실제로 출제됩니다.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출제돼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2번을 보겠습니다. 1번은 당연한 겁니다. 웹사이트 접속할 때 아이디 패스워드를 쓰더라. 2번은 CLI, Command Line Interface라는 게 있어요. Command Line 명령줄 창이라는 건데, 우리 윈도우 쓰신 분들 CMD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거기랑 그 철자가 비슷해요. Command Line, 뭐지 이건? 뭐 D는 뭐가 있겠죠. 하여간 CM은 비슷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CLI라고 부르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뭘로 이루어지냐? Access Key로 이루어져요. Access Key. Access Key. 여기도 Access Key. 요 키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암호 키인데 아이디와 패스워드와 유사하지만 실제로 아이디 패스워드는 아닌 약간 그런 애들이에요. 그래서 요 키에 대해서는 뭐 깊게는 안 다루고요. 그냥 아이디와 패스워드랑은 다른 무언가의 키를 이용해서 작업을 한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네, 3번은 SDK인데요. SDK, 무슨 SDK를 했을 때는 항상 앱을 생각하시면 돼요. 앱 개발할 때 필요한 게 SDK거든요. 그래서 앱 개발도 마찬가지로 access key를 쓰고요. 코딩 올립니다. 코드를 이용해서 또는 앱 개발을 할 때 애플리케이션 뭐 development 이런 내용이 나오면은 SDK를 이용해서 접속을 하는 걸 거예요. 그게 아니라 웹사이트를 이용해서 들어간다면 당연히 콘솔일 거예요. 그것도 아니고 내가 뭔가 검은 창으로 아니면 명령줄로 들어간다. 그럼 당연히 여기 명령줄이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2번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실습을 하면서 한번 어떻게 접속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했던 문제인데요. 이게 실제로 문제로 제공이 된다고 했는데 이거 기출이에요. 보시면은 네, 개발자가 AWS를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나오는데 아까 봤던 게 뭐가 있을까요? 이거 있었습니다. 얘네는 아니었죠? 근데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뭘로 고릅니까? 아, 코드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거. 그럴 때는 코딩 들어간다. SDK. 아, 요거는 뭐 개발자 아니어도 들어가기도 하고 그거랑은 다르긴 한데 A입니다. 코딩에 들어가면 SDK.
자, 우리가 여태까지 아까 region 했고요. 여기 밑에 AZ. 자, 중요한 거는 제가 일부러 두 번 적는 거죠. 두 개 이상 multiple availability zone이 있다고 했는데, 자, 이 밑에 이 AZ 안에 엣지라는 게 있습니다. 엣지. 엣지는 뭐냐면 AZ랑 살짝 다른 개념인데요. 캐시 서버예요. 캐시 서버. 이 아마존 CloudFront, 이거 되게 많이 나오는 서비스거든요. 이거는 꼭 외워주셔야 되고, 여기서 쓰는 Content Delivery Network인데 CDN이라 불려요. 이거 들어보신 분도 있고 아마 아니신 분도 있는데, CDN 어디서 많이 쓰냐? 넷플릭스, 유튜브, 인스타그램, 뭐 틱톡. 얘네들 특징이 뭘까요? 대용량의 미디어들을 다루는 친구들. 영상, 사진 이런 애들. 왜냐면 용량이 크기 때문에 저장소도 많이 필요하지만 엄청나게 빠르게 전달을 해줘야 돼요. 우리 유튜브 HD 영상 보면 되게 느리면은 버퍼링이 더 먼저 걸려버리죠. 이 영상을 빠르게 전달해주기 위해서는 고객과 근접을 해야 됩니다. Proximity라고 그러죠. 근데 유튜브 어디 거죠? 미국 거잖아요. 미국에 그럼 서버가 있을 텐데, 실제로 저장되는 게 대부분 미국에 있을 텐데, 우리 한국 사람들이 미국에 있는 거를 갖고 오면은 이 영상 같은 건 너무 느려요. 대용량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캐시라는 걸 씁니다. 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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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캐시인데, 네. 캐시인데, caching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미국에, 여기 미국이라 칠게요. 미국에 뭐 제 영상, 뭐 영상이 있다 칩시다. 영상 1번이 있다 칠게요. 1번 있는데, 이거를 여기서 여기까지 뽑아오면 너무 느립니다. 어떻게 하냐? 이거에 복사본을 둬요. 여기다가. 가까이 있는 데다가. 이 사람이 사는 근처 공간에 복사본을 만들어 놔가지고, 이제 앞으로 얘는 여기서 들고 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들고 오면 느리니까 여기서 바로 뽑아옵니다. 엄청 빠르겠죠? 가까우니까. 캐시 서비스란 뭐냐? 복사본을 가까이 둬가지고 굉장히 전송 속도를 빠르게 하는 기술 중이에요. Caching, 뭐 캐시 이런 말 들을 테고요. 캐시는 쉽게 말해서 복사본이에요. 복사본. 여러분들 아마 웹사이트 쓰시면은 뭐 그런 말 들어봤어요. 뭐 캐시 새로 고침을 하세요. 뭐 캐시를 삭제하고 해보세요. 이런 말 드셨을 텐데, 웹도 마찬가지로 캐시가 있는 거예요. 뭐요? 내가 접속한 사이트들을 그때그때 받아오는 게 아니고 저장을 해놔요. 그래서 내가 네이버를 처음 들어갔을 때랑 두 번째 새로 고침을 했을 때 속도가 다릅니다. 왜냐? 난 이미 들고 있거든요. Caching을 통해서. 비슷한 서비스인데 이제 대용량 컨텐츠를 위한 캐시 서비스가 뭐다?
CloudFront. 그리고 CloudFront에서 쓰는 이 캐시의 이름이 edge location이에요. 이 edge는 사용자와 굉장히 가깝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 region도 아니고 AZ도 아니고 CloudFront에서 쓰는 캐시 이름을 edge라고 해요. 즉 CloudFront이라는 말 이거는 곧 CDN이고 이거는 edge location에 있고요. 얘는 캐시입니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뭔가 저희가 문제로 나왔을 때 뭔가 대용량 뭐 컨텐츠 파일이 필요하다. CDN을 물어본다. 그러면 무조건 CloudFront. CloudFront 이거는 그냥 반사적으로 나와야 되고요. 캐시 물어본다. CloudFront 생각해야 되고요. 그게 어디에 있다? Edge location. 되게 문제 진짜 많이 나옵니다. 진짜. 한 세네 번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보기에도 되게 많이 나와요. 보기에도. 그래서 CloudFront가 나오면은 유튜브, 넷플릭스 이런 거 생각하시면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다음 가기 전에 이거 한번 풀어보고 가자고요. 자, 되셨나요? 자, 요 문제 앞으로 이런 걸 물어보는 문제는 머릿속에 이것만 그리시면 됩니다. Region 안에 AZ가 두 개 이상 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거 맞는 걸 선택하시면 되는데 region consists of a single AZ. 싱글이기 때문에 아니고요. Region 안에 AZ가 하나 있다. 아니죠. 그리고 B, AZ consists of two or more region. 아니죠. 반대죠. Region 안에 AZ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반대를 물어보죠. AZ 안에 region이 여러 개 있다. 아니죠. C, region consists of two or more AZ. 두 개 이상의 AZ로 이루어져 있다. 답은 C고요. D 볼까요? AZ consists of single region. 아닙니다. AZ는 하나의 region을 담고 있다. 틀렸고요. 요 관계만 아시면은 요거 물어보는 문제들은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함정은 뭐다? 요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한 개 이상. 여기 문제들은 그렇게 크게 안 어렵습니다. 오히려 CloudFront를 물어보는 문제가 제일 많이 나올 거예요. 요 단원에서는. 자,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시간 되시는 분은 그 다음 것까지 계속 쭉쭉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한번 문제 볼게요. Region을 고를 때 고려해야 되는 요소 중 두 개를 골라주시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 region 고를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죠? Proximity, 거리예요. 거리가 무조건 가까워야 돼요. 제일 빠르기 때문에. 요건데 그 다음부터 이제 순서대로 봐주시면 되는데 1번 A. Compliance with data governance and legal requirement. Compliance 라는 단어가 나오면 무조건 법 관련된 내용이라고 했습니다. Compliance, 법에 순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두 개가 제일 중요한데 이거 말고도 나머지를 보면은 이제 걸러낼 수가 있거든요. 3번 Access to 24/7 technical support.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뭐 미국 24시간 그리고 7일 동안 계속 support 팀에 연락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뭔가 장애가 생기면 연락할 수 있다는 소리인데 네, 상관이 없죠, 크게. 그리고 D, ability to assign custom permissions to different user. 다른 유저에게 다른 권한을 부여할 수 있는 내용인데 이거는 이제 다음 단원에서 배울 IAM에 관한 내용이에요. 일단은 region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모든 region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IAM 글로벌 서비스입니다. Access to the AWS Command Line Interface, 이게 CLI, 그 검정색 창으로 접속하는 걸 CLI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모든 region에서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거랑 상관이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A, B 골라주시면 돼요. 어렵진 않아요. 그 다음 문제. Which statement best describes Amazon CloudFront? 요거는 진짜 무조건 나옵니다. CloudFront 하나 물어보는 게 나오는데 CloudFront는 결국에 CDN입니다. CDN. CDN을 골라주시면 돼요. CDN. CDN은 캐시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에게 대용량의 미디어 파일을 굉장히 빠르게 제공하는 서비스고요. 여기서 쓰는 그 캐시의 이름이 무엇이었죠? Edge Location입니다. Edge Location. Edge Location은 결국에 CloudFront고 CloudFront는 캐시고 캐시이자 CDN입니다. 그리고 키워드 4개를 한 번에 같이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Which site does Amazon CloudFront use to cache copies of content for fast delivery to users at any location? 자, 마찬가지로 CloudFront에 대한 얘기인데 이거 어디서 쓴다고요? Edge Location. 일단은 요 두 개, 세 개 단어는 다 아시는 내용이고 origin은 모르시잖아요. 제가 무조건 꿀팁 드릴게요. 저희 수업에서 뭔가 못 본 애가 보기로 나왔어요. 99%의 확률로 오답이에요. 왜냐면 나오는 것들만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못 봤다! 답이 아닙니다. 네. 뭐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뭐 다 신기가 있어서 맞출 수는 없는데 최대한 그런 애들은 제외했어요. 그래서 뭔가 보기에 내가 못 본 게 나왔다, 내가 이 수업에서 안 들은 것 같은데? 그러면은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아니라고 생각하고 찍으시는 게 나아요. 왜냐면 괜히 고민하다가 그게 답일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닌 문제가 훨씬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origin은 그냥 별거 아니고 아까 캐시가 복사해 온 애를 origin이라 해요. 근데 문제로는 절대 안 나오겠죠. 왜냐면 캐시 서비스를 물어봐야 되는데 캐시가 어디서 복사해 오냐 절대 물어보지 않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가끔 문제에 정말 rare하게 등장할 수 있어서 말씀드린 건데, 아까 hybrid cloud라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아마존에서 hybrid cloud 이름을 아마존 Post라고 해요. Outpost라고 해요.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로 아마존 Outpost가 이렇게 생겼어요. 얘를 집에다 놓는 거예요. 그럼 Outpost가 돼요. 네, 근데 별거 아니고 hybrid cloud라는 걸 물어보는 문제 같은데 뭔가 용어가 달라. Outpost에 대한 걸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hybrid cloud에 대한 문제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끔 문제에 나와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이브리드죠. 하이브리드는 무슨 말이에요? 섞어 쓴다. Public과 on-premise, 즉 private을. 그러면 둘 다 있는 내용을 골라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에 이것도 들어가 있고 이것도 들어가 있는 애를 뽑아주시면 돼요. 볼까요? A. Automate actions for AWS services and application through scripts. 오토메이션, 어떤 걸 자동화하는데 스크립트를 통한 자동화를 한대요. 우리가 배운 클라우드랑 완전 동떨어진 내용이에요. B. Access wizards and automated workflows to perform tasks in AWS services. 뭔지 모르겠는데 또 자동화에 대한 얘기예요. C. Develop AWS applications in supported programming languages. 내가 지원하는 언어로 개발을 할 수 있게 한다. 클라우드는 개발과 관련이 없었죠, 여태까지. 계속 우리가 배운 거. D 보면 되죠. 둘 다 포함하고 있나 볼게요. Extend AWS infrastructure and services to your on-premise data center. AWS는 다 클라우드죠. On-premise 너의 거 private이죠. 이거를 연장해 준다, 여기까지. 즉, 둘 다 쓴다. 답은 D. 그래서 Outpost란 얘기가 나오면은 뭐 당연히 안 배운 거기 때문에 우리 잘 모를 수 있는데 별거 아니고 그냥 hybrid cloud를 물어보는 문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거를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 Outpost가 이렇게 문제로 나올 경우 거의 없어요. 근데 이렇게 나와요. 뭔가 문제를 물어봤는데 옵션에 Outpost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사실 이걸 안 알려드리고 싶은 이유는 얘는 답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hybrid cloud가 정답일 확률이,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저희가 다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내용을 배우고 클라우드가 어떤 게 좋은지 이런 걸 배우는데 옵션으로 이게 답일 경우가 거의 없겠죠. 얘는 둘 다의 장점을 갖고 있는 건데 차라리 한쪽이 아닌 걸 물어보는 거 한쪽이 맞는 걸 물어보지 이 애매한 게 답일 확률이 너무 없거든요. 그래서 안 알려드리고 싶은데 헷갈리지 마시라고. 얘는 웬만하면 답이 아니에요. 웬만하면 답이 아니고 나오더라도 그냥 아, hybrid cloud구나 라고 치환을 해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아마 앞으로 그 보기로 많이 나올 겁니다. Outpost라는 게 가끔씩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어, 뭐였지? 근데 그냥 rule of thumb은 아, 일단 답은 아니겠구나 한번 해보시고 근데 진짜 못 찾겠다 그러면 hybrid cloud를 대입을 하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